안녕하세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입니다. 오늘은 그 성대 근육 중에서 목소리를 낼 때 제일 중요한 기능을 하는 것 중에 하나인 그 측 윤상 피열근하고 윤상갑상 근육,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측 윤상 피열근이라는 것은 성대가 열렸다 닫혔다 할 때 주로 작동되는 것이고, 특히 성대를 닫히는 근육이에요. 닫게 하는 근육. 일반적으로 성대는 그때 말씀드렸듯이 호흡을 하고 보호하는 기능을 하고 힘을 주는 기능을 하는 게 가장 생명에 중요한 기능을 하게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말을 하는 기능이거든요. 말을 할 때 성대가 닫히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하루 24시간 중에서 말을 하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은 성대를 벌려놓고 호흡을 하는 근육을 쓰기 때문에 그 호흡을 하는 근육은 대부분은 오랫동안 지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심장 근육하고 비슷한 그런 성분들이 많이 있게 되고요. 목소리를 낼 때 쓰는 근육들은 일시적으로 강하게 순간적으로 수축을 하고 호흡에 강하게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팔다리 근육 같은 그런 근육의 성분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고려해 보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먼저 측 윤상 피열근이라는 것은요, 윤상연골의 그 상부 측면에서 이제 시작이 된다는 얘기죠. 윤상연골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동그랗게 생긴 바늘, 반지 모양으로 생긴 거, 이게 전부 여기가 앞쪽이고 여기가 뒤쪽입니다. 앞쪽은 갑상연골의 아랫부분하고 윤상연골의 아랫부분이 간격이 있어서 이 사이로 이제 주사 같은 것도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거기 공간이 있게 되고요. 뒤쪽 윤상연골은 이렇게 높게 돼 있어요. 전방보다 2배, 3배까지 높게 돼 있어 가지고 이 윤상연골의 위쪽 부분에 피열연골이 위치해서 거기서부터 갑상연골의 중간까지가 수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성대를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 윤상연골의 그 위쪽 측면에서 이제 시작이 돼 갖고 피열연골에 있는 이 피열연골이 하얀 부분이거든요. 그 바깥쪽 부분에 이제 근육돌기라는 데 측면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근육이 잡아당기게 되면은요, 이렇게 근육이 피열연골이 간도 이렇게 내려 돌아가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성대가 닫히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성대를 닫게 해주고, 그때 피열연골 움직이는 걸 말씀드렸는데 성대가 닫게 그 가운데로 내전이 되고요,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고 전후로 움직이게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높이도 낮춰주게 되고 성대를 길게 얇게 만드는 현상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성대가 내전했을 경우에 요 가운데 돌기가 있거든요. 성대 돌기라고 하는데 여기 서로 닿게 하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그 소리를 낼 때 성대를 너무 과도하게 힘을 주거나 해서 여기가 강하게 닿고 그럴 경우에, 특히 뒤에서 식도인데 식도에서 위산이 역류할 경우에는 이쪽에 하얗게 궤양이 생기거나 또 그 육아종이라는 혹 같은 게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성대 뒤쪽에 인대가 붙어 있고 움직이는 피열연골의 그 성대 돌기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이제 의사들이 보고 거기에서 어떤 그 궤양이라든가 염증이나 반응을 나타나는 걸 보이면은 이분은 말씀을 하시거나 목소리를 낼 때 이 측 윤상 피열근이 강하게 내전을 했기 때문에 성대 충격을 주는 사람이다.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대 이런 근육들은 모두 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개 성대면이 날카롭고 이제 얇고 날카로운 모양을 보통 만들어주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밑에 있는 그림이 좀 그런 그림이에요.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이제 좌우가 바뀌어 있는데 이쪽이 전방입니다. 여기 전방. 이 윤상연골 후방에 피열연골이 붙어 있고 이쪽에. 그래서 근육이 밖에서부터 이렇게 이쪽에 붙어서 잡아당기게 되면 이것이 움직이게 돼서 이쪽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내전이 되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게 되고 성대 자체는 짧아지면서 이게 근육이 얇아진다. 그래서 LCA 근육, 즉 측 윤상 피열근은 성대를 닿게 만들어주는 근육이고요. 이 근육을 과다하게 쓰게 되면은 성대 돌기 있는 부분에 궤양이 생겨서 그쪽에 종양이 생겨서 육아종 같은 혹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것은 발성할 때 근긴장 발성이나 과운동성 발성장애 같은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 주로 보이는 현상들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CT 근육이라는 게 있어요. CT 근육이라는 거는 윤상갑상 근육을 얘기하는데요. 이 근육은 목소리를 높이는 가장 중요한 근육입니다. 가장 큰 근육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윤상 그 연골의 앞에 튀어나온 부분의 전면에서 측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것이 이제 갑상연골의 바로 측방 아래쪽으로 붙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육이 두 다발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난번에 피열, 갑상, TA 근육, 갑상 그 피열 근육도 근육 다발이 두 다발로 있다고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근육이 성대 근육이라고 했죠. 두 다발로 돼 있어서 아래 근육은 주로 성대 소리를 내는 데 쓰고, 윗다발은 성대 바로 위쪽을 조여가지고 공명 같은 걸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한다고 했고요. 이 윤상 피열근은 그 근육을 잡아당기게 되면은요, 위아래가 이 윤곽이 저 갑상연골하고 윤상연골이 관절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힌지 모양으로 돼서 여기 딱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가 앞뒤가 이게 위아래가 좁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좁아지게 되면은요, 이게 뒤로 밀려나게 돼요. 윤상연골이 이렇게 갑상연골 앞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이 근육이 잡아당기면서 위아래로 가면서 뒤로 빠지니까 성대가 길이가 여기 있던 것이 쭉 길어지게 되는 거예요.
또 이것이 뒤로 잡아당기게 되니까 이거 더 뒤쪽으로 당겨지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소리를 높게 할 때 이 CT 근육이 주로 작동이 되게 되면은 근육을 잡아당기고 길게 만들고 얇게 만드는 현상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성대 위치를 일정하게 하고 낮추고 길게 만들어서 얇게 하기 때문에 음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성대를 우리가 관찰했을 때 보면은 목소리를 낼 때 이게 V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저음을 낼 때는 이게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다가 낮아져요. 낮아지게 되고 이 위쪽에 근육이 이 성대 근육에 아래 다발이 있고 윗다발이 있는데 윗다발이 쪼여지는 현상이 돼서 위쪽을 좁게 만들어주는 현상이 나타나고요. 음을 높게 만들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근육이 당겨지게 되거든요. 목 주변에 우리 흔히 말하거나 소리를 낼 때 목에 힘을 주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목은요, 말 그대로 옆에 있는 목이에요. 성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항상 목에 힘 주지 말라니까 성대 힘을 풀어서 벌려놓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잘못된 거고요. 말 그대로 목은 목이에요. 성대가 아니고. 그래서 목에 힘을 준다는 얘기는 목 주변의 근육을 과도하게 잡아당기게 되면은 이 성대는 목 주변의 근육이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잡아당겨서 올라가게 돼요. 올라가게 되면은 밑에는 성대가 있기 때문에 당겨지면서 성대가 이렇게 탱탱하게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고음을 내게 되면 성대가 이렇게 V자로 있던 것이 위로 올라오면서 당겨지면서 길이가 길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요. 그때 목의 힘에 의해서 길게 만들어지는 것도 있지만 이 CT 근육, 윤상갑상근에서 이게 더 잡아당겨지니까 성대가 길게 얇아지게 되는 거예요. 정리해드리면은 TA 근육이 사용되고 저음을 낼 때는 근육이 낮아지면서 수평이 되면서 근육이 두툼해지고 잘 붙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힘을 주게 돼서 고음을 내게 되면 CT 근육에서 길게 길어지면서 얇아지게 되고 약간 벌어지는 현상이 있으면서 목 주변의 근육을 같이 잡아당기게 되면 더 당겨지면서 각도도 약간 올라가게 되고요. 전체적으로. 그러면서 이 간격도 벌어지고 얇은 성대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만들 때 여러 가지 근육을 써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목소리 만드는 근육은 성대 근육만 쓰는 게 아니고 400-500개 가까이 되는 굉장히 많은 근육이 종합적으로 쓰는 거지만 그 중에서 성대를 가장 조율적으로 쓰는 것은 TA 근육, 갑상윤상근이라는 거 하고요. 지금 말씀드린 측윤상피열근, LCA muscle, 그러니까 성대를 옆에서 잡아당겨서 근육이 자꾸 성대가 닿게 만들어주고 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 하고요. CT 근육, 음을 높게 만드는 근육이죠. 이 세 가지 근육을 훈련을 잘했을 경우에 소리를 정확히 내고 좋은 성대를 만들고 또 발성도 편안하게 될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들은 감각신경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자율신경이 주로 많이 작용이 되고 해서 내 맘대로 조절이 안 돼요. 하지만 어느 정도 이런 데는 체신경 같은 것도 같이 있고 우리 흔히 조절할 수 있는 근육신경도 같이 있기 때문에 훈련을 통해서 내가 감각을 느끼면은 얼마든지 발달도 내 마음대로 조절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근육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